인사 나누겠습니다. 할렐루야! 네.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집회를 통하여 은혜 받고 우리 참석하신 모든 분이 격려받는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참석하신 한 분 한 분이 격려이십니다. 그리고 주고받는 대화 말씀 한 말씀이 가장 큰 격려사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집회에 많은 제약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만남을 피하는 자의 습관과 같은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만남을 많이 하고 깨어서 늘 하나님의 일을 권면하고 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우리가 믿는 신앙인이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, 능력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이러한 연합선교회가 집회를 통하여 일 차지만 언제까지 해야 되겠습니까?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결코 잊지 말고 우리가 섬기는 많은 교회와 또 선교단체가 있는 것으로 압니다. 이 출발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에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하나입니다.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오늘 설교의 말씀같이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